안녕하세요. 오늘 제주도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애월읍에 와 있어요. 애월읍에 와 있는데 좀 특별한 풍경이 있어가지고 한번 카메라 영상에 담아봅니다. 그럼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? 딱 보면은 저도 해안도로 산책을 하다가 딱 보고서 내려왔는데 이게 보니까 염전이래. 염전. 일명 돌염전. 돌염전. 바닷가죠. 앞에 애월읍에 있는 바닷가인데 아주 뭐 풍경이 좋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쭉 보시죠. 제주도는 진짜 화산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섬이라 그런지 저런 바위들이 진짜 멋있어요. 저기 다 시커먼 게 다 용암이 다 굳어서 된 거잖아요. 그렇죠? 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란데 참 생각하면 생각하면 신기해요. 보면은 한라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거 아니에요. 이 용암이. 여기서 한라산까지 거리가 한, 한 뭐 오십 킬로미터 된다고 봐야겠죠? 흘러서 흘러서 바닥까지 와서 이렇게 굳어버렸다. 참 생각을 안 하면 모르게 느낌이 안 오는데 생각을 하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자연의 그 이치라 그럴까? 자연 현상이라는 게 참 신기해 보면은. 저 앞에 이제 방파제가 보이고요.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돌염전이에요. 돌염전이어가지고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파도가 치고 그러면 이제 물이 일로 들어오는 거죠. 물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지금 현재 물이 고여 있죠. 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물을 말리는 거죠. 뭐 염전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물을 말리면은 소금이 채취가 되겠죠. 소금이 여기 생기면은 딱딱 긁어다가 소금을 쓰는 거죠. 제주도는 여러분들도 여행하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벼농사 그 논을 아마 저 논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논을. 논. 보통 육지에는 논이 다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왜 논이 없냐면은 제주도는 화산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섬이다 보니까 이 화산재, 화산재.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다 물이 다 스며들어 버리는 거죠. 스며들면은 물이 고이지 않으면은 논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. 벼농사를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육지는 말 그대로 물이 고여가지고 벼농사가 가능하고, 이 제주도는 지질학적 특성상 화산재라는 흙의 특성상 때문에 물이 고이지 않고 다 밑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논농사는 힘들다 봐야겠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옥수수, 감자 농사 같은 거 많이 하더라고요. 보니까 감자 농사 등등. 어쨌건 논농사 빼고는 대부분 하는 것 같아요. 보면은 그게 좀 특징이에요, 제주도에. 그것도 잘 모르면은 딱 느낌이 안 올 수도 있어요. 생각해보면 아, 진짜 제주도에 이제 보니까 논을 구경한 적이 없구나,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죠. 어쨌든 돌염전 단순한 것 같지만은 그래도 한번 이렇게 구경하니까 재밌네요. 예, 한번 쭉 한번 풍경 보시죠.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달이라 아주 뭐 날씨가 좋고 아주 좋아요. 예, 이렇게 한번 돌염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